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 선생 송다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겨우서른 대본집 칠 강 내용 중에 주요 표현, 포인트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대사 중에서 요거는 조금 생소할 것 같다 하는 것들 골라가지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여러분, 이거는 대본집 구매 안 하신 분들도 들으실 수 있어요. 가볍게 보시면서 아, 겨우 서른에 저런 대본의 내용들이 나오는구나, 좋은 표현이구나 하면서 표현들 익혀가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대본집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더보기란이 뭐냐면요. 그 우리 이름 있죠. 영상 올라오는 이름, 그거 누르면 밑에 제가 적어놓은 정보가 보이거든요. 이제 그거를 더보기란이라고 해요. 거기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가서 어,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하신 후에 자습하셔도 좋고요. 선생님, 저는 전체 대사 해설을 듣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유료 멤버십 가입하시면 요것뿐만 아니라 먼 훗날 우리, 전임쓰리, 말썽가족, 누나의 첫사랑 같은 다양한 그 드라마 대사 해설들 보실 수 있거든요. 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모든 강의 일 강은 무료로 오픈돼 있으니까요. 난이도라든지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일 강 내용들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재생 목록 가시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우리 이제 이야기했으니까 바로 출발해 볼게요. 삼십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오늘은 아홉 번째 문장을 준비해 봤어요. 뭐래요? 这不是一拍脑门子就能解决的事. 어, 뭔가 좀 그죠 어렵죠? 그래서 준비한 문장입니다. 这 이것은 不是 아니다, 事 일이 여기까지는 쉬운데 중간에 一拍脑门子 요런 게 좀 생소해요. 그죠? 한 개씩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一拍脑门子라는 친구는요. 쉽게, 단번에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요거 좀 생소했죠? 두 번 가요. 시작. 一拍脑门子. 한 번 더요. 一拍脑门子. 맞아요. 이때 脑门子 대신에요. 脑门 이렇게 즈 대신에 얼 붙여가지고 一拍脑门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一拍脑门子 뜻이 뭐라고요? 단번에 쉽게라고요. 어떤 깊은 사고 같은 걸 이렇게 거치지 않고 그냥 쉽게 뭔가를 하는 거 있죠. 저 그런 거 얘기할 때 一拍脑门子라는 표현을 써요. 脑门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요거 해석을 좀 해볼게요. 这 이것은 不是 아니야. 一拍脑门子 단번에 就 바로 能解决的 해결할 수 있는 事 일이. 이거는 막 단번에 별 생각 거치지 않고 그냥 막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니야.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야. 이런 표현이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드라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이거 부부가 나누고 있는 대화인데요. 이제 아기가 생겼는데 남자는 애를 좀 지웠으면 좋겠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애를 키울 만한 여건이 아니다. 이런 입장이고요. 어, 여자는 나는 이 애를 낳고 싶다. 뭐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둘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지금 요거는 당연히 남편, 남자가 얘기한 겁니다. 이거 이렇게 쉽게 그냥 애기 낳겠다. 뭐 이렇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였어요. 자, 전체 문장 같이 좀 읽어볼 거고요. 우리는 一拍脑门子 요걸 좀 외울게요. 갑니다. 시작.
这不是一拍脑门子就能解决的事. 한 번 더요. 这不是一拍脑门子就能解决的事. 여러분 됐나요? 네. 자, 요거 우리가 이대로만 보면 너무 좀 아쉽잖아요. 다른 예문에서도 만나보기 위해서 예문을 좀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예문 좀 해석해 주세요. 他一拍脑门就决定了. 네, 이렇게 됐는데 뭐예요, 여러분? 맞아요. 다 그녀가 一拍脑门 바로 단박에 쉽게 어떤 깊은 생각 이런 것들 거치지 않고 就决定了.决定 하면은 결정하다라는 뜻이죠. 결정을 했어요. 생각이나 정책 이런 것들 결정하다, 결심하다가 决定입니다. 어, 뭔가 깊은 생각 없이 바로 단박에 결정을 했습니다. 이런 문장이고요. 여기는 脑门子가 아니라 脑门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여러분 한 번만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他一拍脑门就决定了. 됐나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거 했으니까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래요? 创意不是一拍脑门就想出来的. 오, 创意가 뭔데요? 맞아요. 창의, 뭔가 아이디어 이런 거죠. 그러면 창의라는 것은, 창의성이라는 건, 아이디어라는 건 不是 아니야. 一拍脑门 단박에 쉽게 즉 바로 想出来. 여러분 想이란 친구는 생각하다고요. 동사의 뒤에다가 出来를 붙이면 맞아, 어떤 방향성이 강조가 되는 건데요. 실제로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추상적인 느낌으로 안에서 밖으로 뭔가 나오는 거, 없던 게 생기는 거, 요럴 때도 出来를 붙여요. 그래서 想出来 하면요, 생각이 떠오르다 이런 뜻이에요. 한 번 더 시작. 想出来. 자, 그럼 그쵸. 아이디어라는 건 단박에 막 떠오르는 게 아니야. 이거죠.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创意不是一拍脑门就想出来的. 됐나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여러분들과 문장들 속에서 만나보고 있는데요. 어때요? 뭔가 생각을 거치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요. 결정하거나 그죠? 생각하거나 요런 단어들과 함께 쓰네요. 이렇게 좀 세트처럼 아예 문장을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활용하기에 훨씬 쉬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원래는 이렇게 해석만 해보고 마무리를 했었는데 오늘은 장문 하나만 더 해볼까 봐요. 요거 해볼 거거든요. 어제 갑자기 내린 결정이에요. 주말에 부산 가서 놀 거예요. 어, 우리 사실 뭐 얼마나 거창한 것들을 얘기하겠어요. 이런 거 얘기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어제 갑자기 내린 결정이에요. 주말에 부산 가서 놀 거예요. 자, 잠깐 멈췄다가 여러분들 답 한번 입으로 혹은 뭐 써보시고 그리고 저랑 같이 답 맞추시면 좋겠습니다. 멈췄다가 맞나요?
저는 바로 갈게요. 뭐래요? 昨天一拍脑门就决定了，周末打算去釜山玩。 잘 하셨어요. 한 개씩 볼게요. 昨天 어제 一拍脑门子 하셔도 됩니다. 단박에 就决定了 결정했어요. 그쵸, 어렵지 않죠? 자, 어제 그냥 단번에 단박에 내린 결정이에요. 단박에 내렸어요, 결정을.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리고요. 周末 주말에 打算 계획입니다. 뭐 할 계획이에요? 去釜山 부산에 가서玩 놀. 부산 가서 놀 계획이에요. 됐을까요? 네. 자, 같이 연결해서 우리 한 번만 읽어볼 거고요. 요거 말고도 뭐 다르게 작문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우리 작문이라는 게 요걸로 딱 답이 하나 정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수학 문제처럼 이거 답은 일이야, 이거 답은 영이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적으신 것도 틀리지 않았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근데 요걸로 연습해 볼게요. 한 번만 갑니다. 갈게요. 시작. 昨天一拍脑门就决定了，周末打算去釜山玩。 됐을까요? 네. 어, 맞아. 이렇게 막 제주도 가자! 이러고 떠날 수 있는 이런 사람들 너무나 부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문 하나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렇게 매주 화요일마다 이렇게 포인트 영상으로 공부하고 있거든요. 어, 대본집 구매하지 않으셨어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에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이게 칠 강이니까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있는데 혹시 오늘 칠 강으로 처음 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 가가지고요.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있는 포인트 문장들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본집 구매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대본집 구매 안 하셨어도 저랑 같이 매번 이렇게 강의 올라올 때마다 동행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대본집 구매 원하시거나 혹은 요거 전체 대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목 눌러서 아래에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 놓은 거 참고해 주세요. 大家辛苦了，再见。